말씀은 히스기야의 실패를 다룬 본문입니다. 히스기야 하면 그래도 다윗에 비견될 정도로 선한 왕이라고 하죠. 유다의 종교 개혁을 이끌었고 나라가 전쟁으로 위기에 빠졌을 때에 기도로서 나라를 구했던 그런 사람입니다. 심지어 선지자들은 히스기야를 메시아의 예표로 사용하기도 했습니다. 그렇게 좋은 면들만 보여줬던 사람이지만 오늘 본문은 그의 어떤 결정적인 실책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히스기야가 죽을 병에 걸렸는데 벽을 향하여 간절히 기도하는 가운데 15년 생명을 연장받게 된 겁니다. 병도 낫게 됐고요. 당시에 히스기야의 입지를 생각해 보시죠. 당대 최강대국 앗수르의 침공을 받았습니다. 모든 성읍이 무너지고 예루살렘 성만 남아 있었던 그 상황입니다. 누가 봐도 어떤 사람이 이걸 평가해도 이제 망할 수밖에 없는 상황에 놓여 있었는데 하룻밤 사이에 전세가 바뀌게 됐던 겁니다. 앗수르의 군사 18만 5천 명이 순식간에 몰살당하고 만 거죠. 자, 이 작은 나라가 그것도 거의 망하기 직전인 이 상태에서 저 강대국 앗수르를 물리쳤다. 그것만으로도 히스기야는 주변 나라 왕들의 관심거리가 되었습니다. 도대체 이 나라에서 어떤 일이 일어난 건가? 도대체 어떻게 이 약한 왕이 이길 수 있었던 건가? 특히나 당시 이 바벨론 왕 므로닥 발라단이 이 일에 관심이 컸습니다. 그는 앗수르를 정복할 야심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세계를 제패해야겠다. 그런 중에 히스기야가 죽을 병에서 낫다고 하는 거죠. 그러니 이때다 싶었던 생각이 들어서 즉시로 사신을 보내고 앗수르를 어떻게 이겼는지 아마 비결을 알아오게 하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 그랬을 때에 여러분, 이 사신들을 보고 히스기야가 했어야 하는 일은 무엇일까요? 자기가 한 일이 있습니까? 뭐 전쟁에 이긴 일이든 병에서 나음을 낫게 된 일이든 내 능력으로 된 일 아무것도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능력으로 된 것들이었죠.
그러니 그 사신들 앞에서라도 그는 그대로 고백했어야 했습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했어야죠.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를 도우심으로 이 모든 것이 가능했다. 그렇게 말해야 했습니다. 근데 여러분, 그가 했던 일이 무엇입니까? 2절 말씀이죠. 히스기야가 사자들로 말미암아 기뻐했답니다. 그래서 그들에게 보물 창고 곧 은금과 향료와 보배로운 기름과 모든 무기고에 있는 것을 다 보여주었다. 히스기야 궁중의 소유와 전 국내의 소유를 보이지 아니한 것이 없는지라. 히스기야는 하나님께 영광 돌리지 않았습니다. 자신이 스스로 이 상황을 흡족해 했죠. 저 큰 나라 바벨론이 우리에게 사신을 보내다니. 자신의 위대함을 보여주고 싶었습니다. 보물 창고를 보여주고 모든 무기고를 보여줍니다. 여러분, 무기고를 보여줬다. 무슨 말이겠어요? 내가 한 일이라는 거죠. 내 능력으로. 마치 자기가 자신의 힘과 무기로 이긴 양 으쓱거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바벨론 사신의 입장에서 생각해 보시죠. 이 작은 나라에 얼마 전까지 망하기 직전이었던 성읍이었던 이곳이요. 무기고에 이 사신들의 눈을 끌 만한 그런 무기들이 있었을까요? 야, 좀 괜찮다 싶으면 그게 다 앗수르 군인들이 가져왔었던 무기 회수한 그런 것들이었겠죠. 보물 창고라 해봐야 바벨론의 보물들에 비할 바가 못 됐을 겁니다. 그런 보잘것없는 것들을 보고 아마 사신들은 그런 생각을 했을 것 같습니다. 야, 겨우 이런 것들로 어떻게 저 대국 앗수르를 이길 수 있었던 거지? 라는 생각을 했을 것 같아요. 바벨론 사신들에게 아무런 놀라움도 주지 못했을 겁니다. 오히려 그들에게 얕보이기만 했겠죠. 그리고 그들에게 약한 이 전력을 보여준 것으로 인해 훗날 유다가 바벨론에 훨씬 더 쉽게 정복되었을지도 모를 일입니다. 무엇보다 히스기야는 하나님께 영광 돌리지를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자기가 가로챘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영광을 가로채는 것은 실로 무서운 범죄입니다. 훗날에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7년 동안 정신병을 앓고 짐승처럼 지내게 된 일이 있죠. 그 이유가 뭡니까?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높였기 때문이다 라고 말합니다. 다니엘 4장 30절이요. 나 왕이 말하여 이르되 이 큰 바벨론은 내가 능력과 권세로 건설하여 나의 도성으로 삼고 이것으로 내 위엄의 영광을 나타낸 것이 아니냐라고 자만했을 그때에 하나님의 심판이 즉시로 임했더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사도행전 12장에 가서 보면요, 헤롯 왕이 백성들에게 연설을 해요. 이때 백성들이 왕에게 잘 보이려고 아첨하면서 그렇게 소리를 치죠. 야, 이것은 신의 소리요 사람의 소리가 아니다 라고 소리를 쳤습니다. 12장 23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헤롯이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지 아니함으로 주의 사자가 곧 치니 벌레에 먹혀 죽으니라. 다윗은요, 일찍이 하나님의 영광을 가로채는 이 죄악이 얼마나 무섭고 큰 것인지를 깨닫고 시편 115편 1절에서 이렇게 노래를 했습니다. 여호와여, 영광을 우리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우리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오직 주는 인자하시고 진실하심으로 주의 이름에만 영광을 돌리소서. 여러분, 종교개혁자들이 5가지 모토 중에서 항상 마지막을 장식했던 것이 이겁니다. Soli Deo Gloria. 오직 하나님께 영광. 이 모든 것들을 한 후에 고백해야 될 것은 오직 하나님께 영광이라. 인간의 구원에 대해서, 우리의 성공과 삶에 대해서, 우리의 숨쉬는 것과 존재 자체에 대해서 우리가 지분을 주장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은혜 때문에 우리가 존재하고 기동하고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할진대 마땅히 돌려야 할 그 영광을 내가 취하는 것, 내가 한 양, 나를 높이려고 하는 것, 이것은 가장 악한 죄악이요 하나님의 보좌를 취하려 했던 마귀의 행위인 것입니다. 이로 보건대 지금 히스기야가 내가 한 일인 양 자기를 높이는 것은 지금 엄청난 죄를 짓고 있다는 거죠. 아니나 다를까 하나님은 이사야를 통해 즉시 심판의 뜻을 전하십니다. 6절이죠. 보라, 날이 이르리니 네 집에 있는 모든 소유와 네 조상들이 오늘날까지 쌓아둔 것이 모두 바벨론으로 옮긴 바 되고 남을 것이 없으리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히스기야가 이때까지도 선을 행해왔지만 이 모든 것들은 이 사건 앞에서 기억함이 되지 않았습니다. 이 한 번의 범죄함으로 인해 유다의 심판이 확연하게 드러나게 된 것입니다. 물론 유다의 멸망은 그 이전부터 지어왔던 수많은 죄악들의 결과물입니다. 히스기야 이전의 왕들과 백성들이 신실하지 않았고 수많은 왕들과 백성들이 하나님을 노엽게 해왔습니다. 아이러니하게도 역사상 다윗에 비견되는 히스기야가 유다를 멸망케 할 나라를 구체화하고 말았던 것입니다. 여러분, 교만이 이렇게 무서운 죄악입니다.
기억하십시오. 사도 바울이 주님 만난 이후로 자신에 대해서 했던 평생의 고백은 하나였습니다. 고린도전서 15장 10절이죠. 그러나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다. 바울이요, 교회의 역사에 그토록 많은 업적들을 남겨왔어도 그는 자기를 높이지 않았습니다. 자신의 이름을 내지 않았어요. 자신의 힘으로 한 양 거들먹거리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만이 나를 나되게 만들었다. 여러분, 이런 태도는요, 정확하게 예수님의 가르침하고도 일치하죠. 누가복음 17장 10절, 이와 같이 너희도 명령받은 것을 다 행한 후에 이르기를 우리는 무익한 종이라, 우리가 하여야 할 일을 한 것뿐이라 할지니라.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나를 높이고 내가 했다, 내가 이렇게 나팔 부는 순간 우리는 복음의 원수가 되고 마는 것입니다. 복음, 여러분 그 자체가 말하는 게 뭡니까? 복음이 말하는 것, 오직 하나님만이 하신 일이에요. 우리의 고백도 이와 같아야 합니다. 여호와여, 영광을 우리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우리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오직 주는 인자하고 진실하심으로 주의 이름에만 영광을 돌리소서. 자, 다시 본문으로 돌아와 보시죠. 신실한 왕인 이 히스기야는 또 한 번 충격적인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이사야 선지자가 하나님의 심판을 선언을 했어요. 이스라엘은 바벨론에 멸망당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자기 자손들이 포로로 잡혀가서 환관과 내시가 될 거라고 그렇게 말했습니다. 자, 이런 충격적인 이야기를 듣고 히스기야가 한 반응은 더 충격이죠. 8절이요. 히스기야가 이사야에게 이르되 당신이 이른바 여호와의 말씀이 좋소이다 하고 또 이르되 내 생전에는 평안함과 견고함이 있으리라. 어차피 내가 볼 일이 아니다라고 말하는 것 같아요. 내가 죽은 후에 일어날 일이라는 거죠. 그러니 나는 지금 내 눈앞에 있는 걸 누리며 살겠다. 얼마나 무책임한 말입니까? 자기가 죽을 병에 걸렸을 때 침상 벽을 향해서 기도했던 그 간절함은 어디로 간 겁니까? 여러분, 이것이 성경이 가르쳐주는 인간의 한계입니다. 성경은 이런 인간의 한계를 가감없이 보여주는 책입니다. 다윗 같은 위대한 인물도요, 간음하고 간통하고 살인했습니다. 사무엘처럼 완벽해 보이는 이 선지자조차도 사람을 외모로 판단하고 자식 교육에도 실패한 걸 보여줍니다.
우리 삶이 아무리 대단해 보이고 많은 것들을 이룬 것처럼 보여도 우리는 여전히 죄덩어리일 뿐입니다. 쉬지 않고 하나님을 괴롭게 하는 범죄자입니다. 바울 사도 같은 사람이 자신의 인생을 두고 하는 고백이 뭐던가요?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나는 죄인 중에 괴순이라. 여러분, 바울 정도나 되는 사람이 이렇게 고백한다면 우리는 어떻겠습니까? 본문에서 봤던 히스기야에도 비할 수 없는 그런 인격들 아닙니까? 항상 기억하십시오. 우리는 죄인입니다. 진짜 죄인입니다. 세상에 대해서도 다른 누구에 대해서도 큰 소리 칠 자격이 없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것은 우리 자신이 하나님 앞에 아무것도 아님을, 그저 벌레임을 인정하기 때문에, 그분의 은혜 없이는 한순간도 존재할 수 없음을 알기 때문에 우리는 그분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오늘 히스기야의 실책을 보면서 아, 나도 저렇게 살면 안 되겠다라고 생각하는 것도 좋은 적용입니다만, 한 걸음 더 들어가서 아, 우리가 하나님 은혜 없이는 살 수 없는 사람들이구나, 이 사실을 인정하고 그 은혜 앞에 오늘도 자신을 낮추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찬송의 고백처럼 이러한 죄인을 사랑하사 주께서 십자가 지셨던 것입니다.